아.
네.
정말 78년도에 미스롯데 1위를 하신 주인공이죠.
네, 당시에 정말 초콜릿 CF 대단했죠.
네.
대단했죠. 사실 이제 그때 당시 또 굉장히 이미 유명한 분이 있었어요.
네.
전영록 씨 두 분이 함께 CF에 나오는데 먼저 이렇게 원미경 씨가 이렇게 뭔가 배 위랄까 이런 데 좀 앉아 있어요. 그리고 화면이 바다로 바뀌면 전영록 씨가 막 이제 이 원미경 씨를 부르는 거예요.
맞아, 맞아. 네.
그러고 나면 마치 이제 추억을 생각하듯이 원미경 씨가 탁 초콜릿 하나 입에 넣은 다음에 뭔가 이렇게 아련한 미소를 짓는데 그 미소, 이 눈가의 미소가 대단했어요.
네.
그래서 이 장면 광고계의 전설로 남게 됐습니다.
네. 저는 사실 실제로 본 적이 없어서 어떤 장면인지 궁금.
저거. 네.
지금 나오는 거예요?
요거.
저기서 나오죠. 땡땡과 함께라면 고독마저도 감미롭다.
네. 저기 땡땡이 이제 뭐.
아, 근데 너무
너무 예쁘잖아요.
네.
그렇지.
아름다우신데요?
너무. 저렇게 한 입 베어물고 싹
네.
정말
웃는데
네.
예쁘시네요.
저게 땡땡을 다 달리 불렀죠.
진짜 예쁘시다.
재용과 함께라면 고독마저도
아.
아니, 제 얘기도 그렇고 재용이 많이 들어가시네요.
이런 식이, 이런 식이지.
<laughs> 다 재용이에요.
<laughs> 네네네.
참 로맨티스트세요.
<laughs> 네.
근데
네.
<laughs>
미스롯데 1위로 뽑혔다면 정말 대단한 건데 선발 기준이 어떻게 됐나?
네.
그때 그것도 궁금하네요.
네.
그렇죠.
네.
사실 이제 아까 양대 산맥, 미스코리아랑 양대 산맥이라고
선발 기준?
네.
하셨는데 미스코리아는 이제 아름다운 얼굴 또 신체 조건이 중요했고 그때 공채 탤런트에도 예쁜 분들 많이 가셨죠.
네.
근데 그때 또 연기력, 이 연기 자질이 또 중요했어요. 그런데 이 미스롯데는 예쁜 거 기본인데 여기에다가 끼가 꼭 있어야 됐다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 이 땡땡 초콜릿을 비롯해서 여기가 이제 롯데제과다 보니까 요 딱 1등하고 나면 바로 여기에서 상품이 많이 나와요. 그 CF를 해야 되니까 CF라는 건 짧으면서 압축적으로 연기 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끼를 굉장히 봤어야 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원미경 씨도 고교 시절에 1등 했다고 그러는데 보면은 10대 분들 많이 뽑았어요. 왜냐면 10대 이 소녀가 아가씨가 탁 초콜릿을 먹을 때 요 풋풋함, 그거를 생각해서인지 그렇게 좀 어린 분들의 등용문이 됐었죠.
네.